스하! 스토리하우스 강민식 팀장입니다. 제가 예전에 이천에 있는 빌라 중에서 상당히 뭐 분양 속도도 빠르고 대지 면적도 넓은 그런 빌라 복층 세대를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오늘은 복층 중에서도 지복층 세대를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 자리에 나오게 됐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네 개 동 서른두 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무엇보다도 대지 면적이 크다 보니 한 주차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요 정도까지도 가능한 그런 현장이었습니다. 이곳 지복층 세대 같은 경우는 그래도 서비스 면적이 아니라 합법 지복층이기 때문에 전용은 서른다섯 평, 실평수는 마흔다섯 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제가 앞선 영상에서 이제 주변 시설이라든지 뭐 교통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해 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은 생략하고 바로 이렇게 세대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외부로 나왔는데요. 요 앞으로 여기가 이제 메인 도로라서 이쪽으로 이제 차량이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주차장을 쭉 비춰드릴 텐데요. 주차장 공간도 상당히 넓어서 제가 앞서서 대지 면적이 사십 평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주차 공간도 많이 넉넉한 그런 모습입니다. 근데 오늘 보여드릴 지복층 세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손으로 가리키는 곳 여기 한 자리밖에 없어요. 한 세대밖에 없기 때문에 먼저 선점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도시가스는 물론 다 들어와 있고요. 이제 제가 안으로 들어가서 볼 텐데요. 오늘 보시게 될 세대는 전용 면적 삼십오 평, 그리고 실평수는 사십오 평인 지복층 세대입니다. 계단을 한 일곱 칸 정도 올라왔고요. 바로 전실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네, 이제 전실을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 신발장은 왼쪽, 오른쪽 이렇게 세 칸, 두 칸 형식으로 되어 있어요. 왼쪽 같은 경우는 이제 키 큰 신발장이 세 칸, 그리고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가운데 이렇게 선반이 있고 상하부 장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많은 신발을 보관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바닥 면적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있어서 이게 좀 신발이 많으신 분들도 보관을 하실 때 조금 유용하실 것 같아요. 좀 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중문은 슬림형 삼연동 슬라이딩으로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으로 들어오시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화이트 톤이다 보니까는 밝고 넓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일단은 거실이 보이는데 제가 문 앞에 있는 방부터 먼저 소개를 해드릴게요. 요 현장의 첫 번째 방입니다. 햇빛이 지금 촬영을 오후 세 시 반쯤 하고 있는데요. 여기까지 들어오고 있습니다. 햇빛도 잘 들어오고요. 방 사이즈도 넉넉한 공간이어서 가구를 배치를 하시고 성인분이 쓰셔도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사이즈를 보여주고 있는 방입니다. 벽지 자체도 이렇게 흰색으로 되어 있고 여기 실크 벽지로 도배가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그래서 좀 아까 제가 이제 들어오면서 좀 밝아 보인다 이런 느낌을 가졌는데 방 자체도 많이 밝아 보이는 그런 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 맞은편에도 또 방이 하나가 있어요. 방 맞은편도 여기가 제 생각에는 이곳 현장에서 제일 작은 방이 아닌가 싶습니다. 첫 번째 방이랑은 살짝 작지만 그래도 비슷한 사이즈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첫 번째 방과 마찬가지로 가구를 배치를 하시고 성인 한 분이 쓰셔도 전혀 지장 없을 것 같은 그런 사이즈입니다. 뭐 분위기도 첫 번째 방과 비슷비슷하고요. 아무래도 흰색이다 보니까는 깨끗한 이미지가 잘 연출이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옆으로 이제 공용 욕실인데요. 공용 욕실도 사이즈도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거울도 설치가 되어 있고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샤워 파티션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 역시나 흰색으로 두 칸짜리 수납장 그리고 아래쪽으로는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도 이렇게 좀 깨끗한 이미지로 잘 보여지는 것 같아요. 좀 더 나오게 되면은 이제 주방과 거실 공간인데요. 거실이 잘 나와 있어요. 앞선 영상을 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또 재차 이제 보시는 거지만 거실이 햇빛도 일단 채광이 너무 잘 들어오고요. 왼쪽 벽면은 화이트 톤, 한쪽 벽면도 이렇게 타일로 마감이 된 아트 월이 눈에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거실이 넓어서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삼 인용 소파가 배치가 되어 있는데 사 인용 소파를 놓고 쓰셔도 뭐 충분할 것 같은 그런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위쪽으로는 엘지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채광은 다시 봐도 정말 잘 들어오고 있는 것 같네요. 그리고 이제 주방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주방 사이즈는 아주 큰 편입니다. 주부님들께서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상하부장을 보더라도 위쪽엔 흰색, 아래쪽은 이렇게 그레이 톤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한쪽 왼쪽 벽면으로는 이렇게 냉장고 자리 두 대가 설치가 될 수 있는 공간이고, 그리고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앞쪽으로 이쪽에다가 이렇게 식탁을 마련하셔서 사 인용 식탁 정도까지는 배치가 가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방을 좀 더 안쪽 들어가서 살펴보면은 후드 같은 경우에는 하츠산 듀얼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아래쪽 가스 쿡탑 같은 경우도 하츠산 제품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옆쪽에 수전은 깊은 사각 싱크볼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요. 주방 창도 상당히 길게 뚫려져 있는 게 눈에 들어옵니다. 그러면은 주방 옆에 공간을 한번 볼게요. 슬라이딩 도어로 돼 있어서 공간 활용을 잘한 것 같아요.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 공간인데요. 보일러가 이게 한쪽에 배치가 되어 있고, 그 세탁기를 요 앞쪽으로 두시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세탁기와 건조기를 모두 올리셔서 사용을 하더라도 높이의 제한을 받지 않을 것 같고요. 왼쪽으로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크게 창이 뚫려 있어서 환기에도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공간까지 다 보셨고요. 이번에는 안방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여기가 안방의 모습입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붙박이장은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슬라이딩 도어이기 때문에 역시나 붙박이장도 공간 활용을 잘했다고 볼 수 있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채광도 잘 들어오고요. 천장을 보시게 되면은 엘지 제품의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붙박이장 옆면으로 이렇게 부부 욕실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장 기본적인 사이즈와 구조의 부부 욕실이고요. 이렇게 샤워기 따로 설치가 되어 있고, 거울, 그리고 왼편으로는 공용 욕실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두 칸짜리 수납장 아래로 변기와 세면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도 잘 뚫려 있고요. 이렇게 해서 안방 공간까지 다 보셨고, 이제는 제가 아래로 내려갈게요. 그리고 요 한켠 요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모퉁이라고 해야 되나요? 요런 부분이 있는데, 여기는 뭐 기역자 선반이라든가 아니면은 기역자 선반이 조금 공간을 먹을 것 같다고 하시면은 그냥 뭐, 뭐 사진이라든가 뭐 그림 요런 거를 그려두시면은 보다 분위기를 한층 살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내려가 보겠습니다. 내려가는 요 가로폭 같은 경우는 살짝 좁다고 느껴졌고요. 계단은 전체적으로 완만한 것 같은 계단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제 복층, 지복층 내려오자마자 이 공간이 있어요. 바로 거실 공간이 들어오는데, 거실을 보여드리기 전에 계단 한편 옆으로 이렇게 작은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를 미니 창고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딱 요 정도 공간이고 센서 등이 따로 달려 있고요. 이곳에다가 평소에 안 쓰는 짐들을 보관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미니 창고 공간 다 보셨고요. 이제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공간 같은 경우에는 어, 넓게 나왔어요. 그 일 층에 있는 거실 공간과 비슷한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도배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거실과 방은 모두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지층으로 내려오다 보니까는 어, 습기라든가 결로, 곰팡이 이런 거에 대해서 신경을 쓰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세요. 그래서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팁을 드리자면은 지금 이렇게 창문이 뚫려져 있는데 뭐 계절에 상관없이 양 사이드 끝을 한 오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열어 두셔서 이렇게 맞바람을 치게 두면 공기도 제법 잘 통하고 뭐 순환도 잘 돼가지고 결로에 그 예방에 아주 도움이 된다고 저도 이렇게 실천을 하고 있고요. 요 방법으로 한번 실천해 보시면은 곰팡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많이 예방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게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거실도 역시나 사 인용 그 소파 정도를 배치를 하셔도 좋을 것 같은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거실 옆으로 바로 이제 방이 하나가 있는데요. 붙박이장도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창도 역시나 크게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방 사이즈도 제법 괜찮은 분이어서 뭐 성인분들이라든가 아니면은 학생분들, 이렇게 집 보통 이게 나만의 공간을 가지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이렇게 좀 따로 떨어진 곳에서. 그래서 이런 분들이 이 방을 사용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같은 세대임에도 불구하고 복층과 지복층은 약간 그 독립된 세대를 구성해 가지고 이 공간을 사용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그 옆에는 화장실이 있는데요. 요 현장에서 가장 작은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샤워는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뭐 조금 작습니다. 파티션은 따로 설치가 되어 있질 않아요. 그래서 물이 어느 정도 좀 튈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수납장과 세면대 그리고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보신 지복층 세대를 전부 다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어르신들이라던가 아니면은 어린 자녀를 키우시는 분들한테는 이 일 층에 넓은 공간이 있어서 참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세대인 것 같습니다. 오늘 현장이 궁금하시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할 거고요. 다음 현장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